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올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다 60년 경자생, 65살이죠. 경자생을 찝어드리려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앉았는데요. 다 경자생들이 10월달, 11월달, 12월달, 1월달, 2월달, 내년 음력 2월달까지 차분하게 넘어가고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들, 또 차분하게 넘어간다는 것은 덜커덩거리는 이 길을 미리 준비를 하시면 잘 넘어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서 조금 큰 거를 작게 막아가고 작은 거를 소소하게 막아가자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조금만 더 힘내시라. 내년 2월 달까지, 음력 2월 달까지 좀 조심해야 하고요. 최보살이 봤을 적에 쥐띠는 잠자리 방향이, 잠자는 방향이 북쪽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는데요. 총명하고 일찍 출세하는 게 쥐띠고 만인의 사랑과 귀여움을 독차지할 수도 있고요. 또 그러나 성장하면서 실패수가 좀 애군이 따르는 분들이 이 경자생이다. 자수성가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패수가 여러 번 따를 때는 용궁에 물, 용궁에 선생님 찾아가셔서 치선 회원을 할 때 실패수가 없어지길 하려면은 그 매조 있죠. 매조 한옥으로 밥을 지어서 강물에 넣고 물고기 방생을 하면서 치성 회원을 하면 그래도 실패수가 좀 걷어지고 또 나가는 삼재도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음력 2월 달까지 좀 낮춰라는 말을 먼저 해주고 싶고, 자, 구설수 조심하자. 말실수 또 불운한 기운이 있다. 산소를 건들면 탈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력입니다. 생일은 음력으로 5월 4일, 윤달 6월 4일, 5월 16일, 8월 5일, 10월 6일, 12월 7일, 1월 14일, 2월 15일, 3월 15일, 8월 17일, 12월 19일, 10월 18일, 윤달 6월 4일, 윤달 6월 16일 생이 불운한 기운이 들어있다. 산소 건들지 말아라. 나무 하나도 건들지 말아라. 산소 탈나면 나가는 삼재에 꽉 맞아서 숨쉬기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는 게 좋고, 구설수, 말실수, 불운한 기운이 음력 2월 달까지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법적 분쟁이나 또 다툼, 회사에서 이렇게 아직 직장에 다닌다면 손 아래에 직원과 다툼이 있을 수 있고, 또 본인이 회사를 옮겨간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일을 다 해놓고 사업자인데 어떤 일을 다 해놓고 계약 파기가 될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냥 쪽집게 보살은 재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2월 8일, 4월 9일, 11월 3일, 6월 10일, 7월 11일, 9월 12일, 내년 음력 2월 달까지 법적 다툼이 분쟁이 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불운한 기운이 음력 2월까지 살얼음 걷는 기운이 들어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조상이 좀 이렇게 천도를 좀 시키면 좋겠고요. 또 자살하신 분이 있으면 진호기를 좀 해주시고요. 또 상문을 좀 풀어주는 것도 집안에 상문이 들었다면 상문을 풀어주고요. 또 가정 불화, 사업 고민 다 이렇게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는 것도 방법이고요. 안 좋아요. 이렇게 깃발로 꼽아도 안 좋습니다. 음력 2월달까지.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을 했는데 사기를 당한다든가, 해고가 된다, 퇴사가 된다, 강제 매각, 폐업, 개인 직업자리가 불안하다 하는 분을 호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음력으로 2월 20, 4월 20하루, 6월 22일, 7월 23일, 9월 24일, 1월 2일, 6월 윤달 6월 4일, 1월 14일, 5월 16일, 9월 24일, 11월 25일, 윤달 6월 4일입니다. 그래서 윤달 6월 4일은 구설수, 말실수, 불운한 기운이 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참고 또 참아라. 12월 7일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월 20, 4월 21호, 6월 22, 7월 23, 9월 24, 1월 14, 1월 2일, 5월 16일, 11월 25일, 5월 16일, 12월 7일, 윤달 6월 4일생입니다. 그래서 윤달 6월 16일생, 불운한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요. 이런 선생님 찾아가셔서 초를 밝혀보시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 또 그러면 저희가 신당과 기도터에서 초를 켜고 빌어드립니다. 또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오늘 호명해 주신 모든 분들은 나가는 삼재풀이를 한번 하시는 게 맞고, 조상천도도 하시고요. 자살하신 분이 있으면 진흙이도 풀고, 집안에 상문이 아직 안 나가신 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상문풀이, 가정불화, 뭐 사업적으로 고민, 뭐 법적 분쟁, 다툼, 또 이제 구설, 말실수, 불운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조상바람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은 산소 건들지 말으라는 말, 산소탈이 난다는 말을 또 해드리고, 오늘 호명해드린 모든 분들은 다 자동차 사고를 각별히 주의하라. 음력 2월달까지 자동차 사고를 각별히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힘들 때 우리가 꼭 뭔 일이 자꾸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천천히 매사 천천히, 빨리 가면 5분이고 늦게 가면 <clears throat> 10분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매사 천천히 나가는 삼재 맞을 수 있는 사람들을 오늘 호명해 드렸으니까, 안 좋은 사람들을 호명해 드리는 건 그만큼 금전이 나갈 일이 있고 열받고 속 터질 일, 화풀이 대상이 상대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실수, 구설수, 입설구설 조심하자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